사사기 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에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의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이 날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날에. 이 날이 어떤 날이냐면 어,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사사기 사 장, 그 사 장에서 이 사사 드보라 그리고 군을 이끄는 장군인 바락에 의해서 어, 가나안 하솔왕의 그 야빈의 군대, 시스라가 군대 장관으로서 철병거 구백 대 그 군사들을 무찌른 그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십 년 동안 가나안의 그러한 지배 가운데 고난 가운데 거하게 하시다 하나님께서 사사 드보라와 바락을 통하여 구원하신 그날, 그날입니다. 그날. 그날에 사사기 오 장을 보게 되면 이 드보라와 또 바락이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또 오 장 전체가 그와 같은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사사 드보라는 여인입니다. 여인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치 출애굽기 십오 장을 보게 되면 홍해를 건넌 이후에 미리암과 여인들이 손에 소고를 잡고 또 하나님을 찬양했었는데 마치 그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뒤에 보면 이 한나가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도 나오고 예수님을 잉태했던 그 마리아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게 되면 이스라엘 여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그 역사를 경험한 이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즐겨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날에, 이 구원의 날에 일 절 보면 드보라와 바락이 노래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근거가 뭐냐면 이스라엘의 지도자, 영솔자들이 잘 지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 가나안 하솔 왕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실 때, 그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모든 것을 홀로 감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과 지도자들을 통하여 그 일을 행하셨는데 그것을 근거로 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다 분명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 히브리인들의 이 문화 또 신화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병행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반복해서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점점 더 증가시키고 강조하는 그런 그 기법이 있습니다. 삼 절이 그런 겁니다. 너희 왕들아, 통치자들아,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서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지도자들이 잘한 것도 백성들이 헌신한 것도 귀하지만, 그러나 전쟁의 승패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었냐면 여호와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우리가 승리한 것은 결국 하나님 때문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한다고 노래한다고 이 드보라가 이렇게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또한 이스라엘 백성 앞에 이 노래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 이 찬양이 단순히 이 가나안 하솔왕 그 야빈의 손에서 구원받은 것만, 그것 때문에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오 절 말씀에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지금 이 드보라 시대 때, 이 사사 시대 때 사람들은 자신의 조상들이 애굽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홍해를 어떻게 건넜는지, 가나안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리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하늘에서 날마다 만나가 내리고 아말렉 족속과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했고, 그리고 요단강을 어떻게 건넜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듣기는 들었지만 경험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드보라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노래를 지은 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어, 가나안 그 하솔 왕으로부터 벗어난 것에 대해서 찬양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행하셔 왔는지, 행해 왔는지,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왔는지 그것을 알려주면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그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사 절 말씀 보면 이게 그런 것이거든요. 여리고 성을 들어와서 전쟁을 벌이면서 그 처음 정복전쟁을 벌이는 초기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행하셨는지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랜 세월 전에 행했던 할아버지의 또 그 아버지의 그 위에 있는 조상들 행했던 것들에 대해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언급하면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한 것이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또 소망해야 될 아주 너무너무 귀하고 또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승하는 겁니다. 너무너무 이것은 귀한 것이고 꼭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드보라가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처지가 어떠했는지 육 절 말씀 또 칠 절 말씀부터 해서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사람들이 대로로 다니는 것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솔길, 이렇게 숨어 다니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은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이스라엘에 하나님 앞에 헌신할 사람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일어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인인 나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었다. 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팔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구 절도 마찬가지인데 팔 절 말씀 이렇게 나옵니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너희들도 알고 있지 않느냐? 가나안 왕, 그 하솔 왕, 그 야빈과의 전쟁에서 우리가 사만 명이나 모였지만 창과 방패가 있었느냐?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에 가나안 사람들, 특별히 그 이스라엘 남쪽에 밑에 보면 블레셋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철기 문화가 이미 있었고 철로 된 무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사시대뿐만 아니라 그 뒤에 한참 뒤인 사울 왕 때도 보게 되면 철로 된 검은 사울 왕과 요나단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굉장히 낮은 겁니다. 싸우려고 해도 무기가 없는 겁니다. 창과 방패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한 것은 하나님께서 싸워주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만 명이라고 말하는데 사사기 사 장을 보게 되면 이 납달리 지파 이런 지파들이 일어났을 때에 바락을 따라서 일만 명이 따라갔습니다. 근데 그 뒤에 보게 되면 그 지파들 말고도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 여러 지파들이 또 나중에 함께 또한 전쟁에 또 참여하기 위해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인원이 사만 명이었습니다. 사만 명.
그런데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팔 절 앞부분입니다. 그들이 왜 이와 같이 빈손에 아무것도 없고 오솔길로 피해서 다닐 수밖에 없었는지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 이미 여러 사사들을 통하여 구원을 경험하게 하셨지만 그 이후에 여전히 그들이 새 신, 이방신을 섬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이방신을 섬겼기에 창도 없고 방패도 없고 오솔길로 피해 다닐 수밖에 없고 고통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드보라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는 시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러한 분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것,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들의 백성들이 즐거이 하나님께 헌신했습니다. 너무너무 이 감사한 모습입니다. 귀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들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전쟁에서 승리케 하셨습니다. 다만 이 뒤에 보게 되면 모든 지파가 함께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찬찬히 보게 되면 여러 지파들, 뭐 루벤 지파나 또 단 지파나 여러 지파들이 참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또 말합니다. 참여한 지파, 이 여섯 지파가 어떤 지파인지, 또 참여하지 않은 지파가 어떤 지파인지 이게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참여한 지파들, 그들의 헌신, 그들의 함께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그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여섯 지파만이 이 전쟁에 함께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남은 귀인과 백성들, 그 전쟁에 함께 참여한 이 사만 명의 사람들, 그 사람들을 기억하신 겁니다.
남은 사람들을 기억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사실은 다 구원하시는데 전체가 다 헌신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새 신을 섬겼던 것에서 돌이켜 가진 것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전쟁 가운데 나아왔던, 자원함으로 헌신했던 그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그들 가운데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께 소명, 사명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거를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선조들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과 구원하심에 대하여 경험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 드보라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알려주는 것처럼 그 구원한 경험, 그 구원받은 경험에 대하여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그러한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 날 살아가실 때에도 가진 것 없고, 그리고 마음도 바락처럼 어떤 면에서 함께하지 않으면 어, 마음이 겁이 나서 어, 나갈 수도 없는 그러한 연약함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헌신하는 모습을 보시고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이 새벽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겠노라고 그래도 결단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대장부처럼 만드시고 우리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시고 우리를 통해 우리의 주변에 하나님의 구원을 전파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드보라와 바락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 번 더 알려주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